이천이십일 년 구월 이십일일 추석날입니다. 한 시 이십 분이 지났는데 에, 하늘에는 어, 파란 하늘이 일부 보이고 있습니다. 어, 그러나 이제 비구름도 있습니다. 이렇게. 그런데 일부 이제 에, 구름 사이로 파란 하늘이 보이고 있습니다. 어, 그러나 이제 앞으로 또 이 시간 이후의 날씨는 또 모르겠습니다. 하늘에 맡기는 수밖에. <laughs> 추석날이 천고마비 맑은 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만은 하늘의 일을 제가 어떻게 고맘청청 스님 이래라 저래라 하, 마음대로 하겠습니다. 하겠습니까? 아, 그러나 고맘청청 스님은 에, 농사 초보자로서 어, 이천이십일 년도 구월 이십일일 추석은 아주 풍성한 한가위가 지금 되고 있습니다. 어, 왜냐하면은 씨를 이렇게 금화규 씨를 많이 지금 채취해서 지금 이 바닥에다 말리고 있습니다. 참깨처럼. 어, 참깨처럼 이제 세워서 말리려다가 어, 이거 제가 이제 초보가 돼가지고 그냥 <laughs> 바닥에다 깔아놨습니다. <laughs> 어, 어떻게 빈 바닥에 좀, 어, 말릴 수 있는 무슨 도구를 좀 깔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풍산게르마늄 토양개량제, 각종 미네랄이 함유된 에, 토양개량제를 에, 뿌리고 어, 금화규를 울탱이 논밭에 이제 심은 결과 어, 많은 걱정을 했었는데 에, 생각외로 어, 풍성한 지금 가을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아주 씨가 지금 생각외로 많이 지금 수확이 되고 있으며 어, 생각 이상으로 더 많은 씨앗을 이, 이제 채취할 것 같습니다. 수확을, 씨앗 수확을 거둘 것 같습니다. 아, 꽃은 지금 씨를 따느라고 전혀 지금 시간이 없어서 지금 채취를 거의 못하고 있습니다. 어, 약간 꽃이 좀 안타깝습니다.
코로나가, 어, 코로나 엄중한 시국이 돼가지고, 어, 아는 지인들 이렇게 불러서 할 수도 없고, 어, 좀 안타까운 심정입니다. 한편으로는. 에, 이제 꽃대를, 예, 먼저 자라서 이제 이렇게 씨봉이 맺은 꽃대를 이렇게 비워냈습니다. 비워내니까, 어, 다시 또 꽃대를 올라오는 또 대가 또 밑에서 있었어요. 이제 잘라놓고 보니까 그 꽃, 이 씨봉대를 이제 잘라내 보니까 어, 이게 다시 금화규 밭이 새로 형성되는 것 같습니다. <laughs> 참 이게 참 희한합니다, 이거. <laughs> 아, 날이 좋으면 오늘 추석이라도 이제 오후에 나와서 이제 꽃대를 이제 많은 걸 좀 베어서 이렇게 발, 바닥에 말리고 이제 하려고 했는데, 에, 좀 못하겠습니다. 아, 오늘 또 보니까 꽃이 보통 십칠 센티미터, 십팔 센티미터 되는 그 대형 꽃들이, 에, 많이 컸, 많이 피어났습니다. 어, 이것도 크고, 어, 이 꽃님도 크고, 뭐 보통 뭐 십오 센티미터 이상, 또 십칠 센티미터, 십오 센티미터 이상은 다 됩니다. 아, 이거 진짜 풍산게르마늄 위력이 대단한 것 같습니다. 이 밤새 비를 맞아주고 이제 꽃이 아래로 숙이고, 숙이고 있는데 이것도 크고, 아, 참 다 큽니다. 다 커. 참 대단합니다. 대단해. 예, 풍산게르마늄 토양개량제 효력이 아주 대단한 것 같습니다.